반갑습니다. 오후 예배에서 여러분을 다시 뵐 수 있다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가 예배의 자로 함께 나아가는 것도 은혜입니다. 다시 우리 한번 우리의 믿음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보면서 어린이 주일을 우리가 지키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세상이 말한 정체성에 대한 문제, 나는 누구인가, 우리는 누구인가, 예수 믿는다는 것은 뭔가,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뭔가, 이런 많은 질문들이 사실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민족들을 심판하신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한계가 있는 것을 더러 느끼지 않습니까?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하나님일까? 우리가 찾는 하나님은 사실은 성경이 계시해 주시는, 말씀하시는 언약의 하나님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기준은 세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을 비유 맞추는 교회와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를 택하라고 하면 우리는 두말 없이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를 택하는 것이 정도라고 믿습니다. 그렇지만 세상을 무시할 수도 없는 것이 우리가 사는 삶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이해하는 교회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면 세상이 어떻게 할까요? 비난하면서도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등장하는 교회처럼 저들이 교회를 칭찬하고 교회로 돌아오게 되는 은혜의 모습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저들을 비유 맞추는 게 아니고 진리를 따라 바른 길을 걸을 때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주시게 되는 겁니다. 믿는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가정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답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묵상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삶의 기준을 잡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좀 어떤 말씀 같습니까?
자, 여러분, 솔로몬 성전이 지어졌을 때 솔로몬은 정말 화려한 성전을 지었습니다. 당시에는 괄목할 만한 어마어마한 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보러 오고 사람들이 놀랬던 그런 성전이었습니다. 다윗이 짓고 싶었던 성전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이 망하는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죠? 그 하나님의 성전도 망합니다. 사라집니다. 파괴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짓는 성전이 무슨 의미가 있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늘이 나의 보좌고 땅이 내 발판이다. 이 말씀은 그 뒤에 나오는 게 있죠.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 있으랴? 그렇죠. 우리가 지은 건물 안에 하나님을 가둬 놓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데 어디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둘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광대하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하나님을 다 모아놔도 그보다 더 초월하시는, 그보다 더 굉장하시는, 넓어지신 하나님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합니다. 상상을 초월할 만큼 하나님의 세계는 광대하신 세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알았다는 것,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축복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겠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도리라는 겁니다. 가야 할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우리 마음에 다가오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감동이라는 게 몰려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살았을 때, 여러분, 우리가 행위로 구원받은 건 아니란 말은 누차 강조를 드렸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에게 의가 되어서 의인으로 인정받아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항상 오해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데 우리가 무엇을 추가해서 보태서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베푸신 사랑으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설 때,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그의 위대하심을, 그의 광대하심을 찬양하면서 우리는 점점 더 작아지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그를 높이면 높일수록 하나님 앞에서 누리는 감동의 세계는 세상이 주는 유치한 감동이 아닙니다. 영원토록 그 감동 안에 머물 때 우리가 영원히 변할 수 없는 주님이 말하는 것, 오늘 일 절에 말하는 너희가 나를 위해 무슨 집을 지으랴, 우리가 뭘 해가지고 하나님을 만족시키겠습니까? 여러분 가진 재산을 다 털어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걸 다 드려서 그것 때문에 하나님 더 영화롭고 크게 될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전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없어도 하나님은 퍼펙트하신 분입니다. 조금도 우리가 더할 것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 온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천지를 지으셨고 그 가운데 우리를 지으신 분, 능력 있는 하나님인 거죠. 우리 도움이 없이도 얼마든지 하나님은 행복할 수 있고 스스로 영광을 누릴 수 있고 얼마든지 모든 것들 가운데 뛰어난 존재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훨씬 다른 차원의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광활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뭘 지어놓고 내가 뭘 해놓고 하나님 앞에 자랑하고 공치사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성경은 한마디로 말하면 없다 하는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우리가 그래도 그 말씀을 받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을 보면서 어린이날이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치원에 아직 가기에는 유치원에 다니는 그 아이들까지, 그 아이들의 어떤 행동이 부모의 기쁨입니까? 그것이 정말 부모의 영광을 위해서 드러날 만한 뭔가가 있었는가요? 그것 때문에 부모가 더 완전해진 게 있나요? 두 살짜리 아이가, 세 살짜리 아이가 부모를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요? 뭘 더 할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아닌 재롱밖에 떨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부모에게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하는 말 한마디가, 오늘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서툴고 미약하고 연약하지만 부모에게는 다 의미가 있습니다. 기쁨입니다. 즐거움입니다. 보람입니다. 행복입니다. 마치 우리가 그런 모습 아닐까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쩌면 두 살박이, 세 살박이 아이 같은 우리의 모습이지만 우리의 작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 아닐까요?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어린이날을 생각해 보면서 아이들을 기르면서 부모가 기뻐했던 두 살짜리, 세 살짜리, 정말 이 아이들이 부모에게 뭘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나요? 그 능력이 아니죠. 재롱입니다. 그렇지만 그 말 한마디에도, 그 행동 하나에도, 새로운 문 행동 하나를 해도 의미가 있고 부모에게는 기쁨이고 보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더군다나 부모는 흠이 많지만 하나님은 온전하신 하나님, 완전하신 하나님, 퍼펙트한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우리가 뭘 더해드릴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즐거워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감동을 느끼시는 하나님으로 등장합니다. 뭘 보고요? 순종할 때입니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다. 이 말 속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내 것이다. 이걸 내가 지었다. 이 땅에 우주 만물 가운데 내가 짓지 않은 게 뭐가 있느냐. 나는 나다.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다 지으셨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것 중에 하나님 짓지 않은 게 뭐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물론 인간이 만든 것도 있지만 그것도 하나님 주신 재료를 가지고 재창조하고 재, 새롭게 가공한 것에 불과하지 모든 것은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겁니다. 그 하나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가. 여러분, 우리가 너무 큰 것 앞에 서면은 헉 하고 말문이 콱 막힐 때가 있습니다. 위대한 장엄한 자연 앞에서도, 광활한 자연 앞에서도 여러분, 우리가 낮아지고 작아지는 순간들이 있죠. 높은 산 정상에 어렵사리 올라가서 내려다볼 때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것은 어떤 감정입니까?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지만 지극히 작은 나를 보지 않은가요? 광활함 속에서 비행기를 타고 올라가면서 하늘, 하늘 아래를 내려다보시면 무슨 생각을 지으십니까? 얼마나 우리가 미미한 존재인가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 고층 건물이, 그 위대한 것들이 위에서 보면은 개미가 기어가는 것만 그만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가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길가에 지나가는 개미를 보면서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을, 일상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어디론가 열심히 달려가는데, 열심히 기어가는데 결국은 뭔가 하나 물고 집으로 돌아오는 개미들의 모습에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 뭔가 나갔는데 해가 지면 다 또 자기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 인간의 모습이 반영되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가 지은 성전에 계시지 않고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건물에 지으지 않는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는, 아니 우리의 섬김도 필요 없는 완전하신 하나님을 소개하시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엇인가를 지을 수 있겠느냐? 사실은 그것 없어도 되지만 그렇게 지어놓은 것에 하나님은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거기에 임재하시면서 기뻐하시고 그 약속을 따라 우리에게 복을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다가오신 겁니다. 유명한 조나단 에드워드, 유명한 청교도 신학자거든요. 이렇게 말한 목사님은 그의 논문 주제가 창조, 천지 창조의 목적에 관한 것인데 그는 이렇게 정의를 내립니다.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천지 창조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든 것을 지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리문답에서 고백하고 있듯이 하나님, 인간의 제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맞습니다. 천지 창조의 목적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으셨다는 겁니다. 드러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족한 인간이 자신의 영광을 높이는 것은 잘난 체하는 것이지만 부족함이 전혀 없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시고 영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그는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부족한 인간인지 모르는, 완벽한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뛰어난 천재도 부족합니다. 완벽한 인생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인간이 잘난 체하면, 자랑하면, 자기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면 우리는 괜히 뒤에 돌아서서 뒷담하고 싶습니다. 잘났네. 괜히 잘난 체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완벽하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은 천지를 지어놓고 그 차, 피조물을 통해서 영광 받으신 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합당하다는 겁니다. 부족함이 없지만 자기가 만들어놓은 피조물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하나님, 그렇게 말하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완전하게 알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깨닫는 마음. 그리고 지극히 작디 작은 내가, 우리가 예수 믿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 설명을 합니다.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 그를 드러낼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이 절을 보십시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렇습니다. 천지 모든 만물 하나님 짓지 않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들이 생겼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돌보려니와. 마치 여러분, 이 말씀은 산상수훈에 등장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시는 주님의 가르침이 생각나는 말씀 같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가난한 마음으로 심령이 가난해 통회하고 그 말을 듣고 떠는 자, 그 사람을 하나님은 돌보시겠다고 책임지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거할 집을 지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아무리 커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가난한 마음이 되어서 통회할 때 하나님이 그걸 기쁘게 받으시는 겁니다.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가난한 마음으로 가슴을 두드리고 애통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이 책임지겠다고 돌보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죠. 내가 너를 돌보겠다. 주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주님은 신실하신 분입니다. 약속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들을 때 그 약속이 내 약속이 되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 이 말씀하고 연결을 시켜 보십시오. 복이 있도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여. 복이 있도다, 애통한 사람들이여. 그렇습니다. 뭘 크게 지어서가 아닙니다. 위대한 것을 갖다 바쳐서가 아닙니다. 가난한 마음, 심령이 가난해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마음을 내어놓고 다가오는 사람, 세상의 기준으로 봐서 크고 위대한 존재가 되어서가 아니고 세상의 기준으로 봐서는 작고 미미한 존재일지라도 믿음의 눈으로 약속의 말씀에 내 삶을 드러내놓고 그곳에 내 마음을 드러놓고 가난한 마음을 품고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로 가슴을 치며 애통하는 마음으로 우리 주님이 위대하십니다. 주님만이 복되신 분입니다. 주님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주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을 보고 하나님은 기쁘다, 내가 책임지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교만한 마음이 아니라 가난하고 겸손한 마음, 이 마음을 주옵소서. 가난한 마음입니다. 아프고 병든 마음을 끌어안고 있을 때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게 되면 그런 질병마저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오게 되는 겁니다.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감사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이 됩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문제가 가득한 세상만을 보여줍니다. 앞을 봐도 문제고 뒤를 봐도 문제고 좌우를 봐도 문제투성입니다. 감당하기 어려울 것만 같습니다. 아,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사탄의 장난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가난한 마음이 되어 마음을 찢고 가슴을 치고 약속의 말씀 위에 우리가 섰을 때 우리의 일상을 책임지겠다고 약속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주님 이래도 됩니까? 주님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따지고 싶은 순간 사탄이 우리에게 또 공격을 해옵니다. 이래도 감사하겠느냐? 이래도 주를 믿으려느냐? 각종 시험으로 우리를 유혹해 올 때 약속의 말씀이 우리 곁에 있었습니다. 그 말씀 위에다가 하나님, 부족한 믿음이지만 올려놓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겠습니다. 내 경험이 아니고 세상의 원리가 아니고 하나님, 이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 같지만 믿음의 세계로 보다 더 실제적인 주님을 알아가면서 한 걸음 주님께 다가갑니다. 사랑하는 주님, 일상 속에서 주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간순간 힘들 때 하나님께 드린 질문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시죠? 하나님의 저에게 이러십니까? 그럴 때 주님은 가난한 심령으로 우리에게 우리가 다가갈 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내 약속 위에 네 마음을 내려놓아 보라고. 그 약속 위에 내 삶을 한번 올려놓고 믿음으로 주님을 의지해 보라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약속의 말씀을 붙잡을 때 평범한 일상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통로가 있다고, 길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세상에 흘러가는 믿음이 아닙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닙니다. 안 되는 것 같고 모르는 것 같고 어쩌면 모순투성인 것 같아도 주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주님, 가난한 마음으로 심령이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왔습니다. 나의 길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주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 우리는 그 약속으로 다시 우리 마음으로 다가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오늘 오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늘 삼 절을 보십시오. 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이 하고 어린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이 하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행하는 그들은 자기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자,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소를 잡아드린 것은 살인함과 같고, 어린 양으로 예배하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같고, 예물을 드린 것은 돼지 피와 다름이 없이 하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없이 행하는 그들, 그 말 누구를 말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들, 그리고 열방입니다. 열방에 그렇게 우상 앞에 찌들어 있는 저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소를 가져오고 양을 가져오고 뭔가 예물을 가져왔는데 하나님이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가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재물을 가지고 어떤 세상에 뭔가 화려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착각이라는 겁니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을 모릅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 마음 모르고 저의 마음도 모릅니다. 저도 여러분 마음 못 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읽고 계십니다. 우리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전후 좌우를, 우리의 깊은 속 사람까지 하나님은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들이 가져오는 그 소도, 양도, 예물도 주님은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가져왔는데 가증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아니어도 저들의 마음이 가난한 심령이 되어 애통하는 마음이 되어서 주님을 찾았더라면 주님은 빈손 들고 와도 그들을 맞아줬을 것입니다. 기뻐하고 아비가 자식을 안음처럼 그들의 마음에 큰 감동으로, 여호와로 인한 즐거움으로, 하늘에 임재하는 하늘의 영광으로 저들을 만나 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소를 끌고 오고 양을 끌고 오고 화려한 금은 보석을 가져와도 주님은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토해내시는 겁니다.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을 한번 같이 보고 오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된다는 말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아멘으로 받을 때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바울은 증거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으로 화답하고 주의 이름으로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앞에 나아갈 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 복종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마음으로, 정말입니다. 사람을 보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사람의 비유 맞추러 예수 믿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을 비유 맞추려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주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친밀한 교제를 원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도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감사함으로, 가난한 심령으로, 애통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을 주님은 일상 속에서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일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계시나요? 나는 정말 이 예배당 문을 나서고 나서 일상 속에서 가난한 마음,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습니까? 일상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애통하며 기도로 나아가는 하루하루가 될 때 주님은 우리를 돌보주시겠다고, 돌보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믿음이 없습니다. 그 약속을 못 믿습니다. 정말 가난한 심령인가요? 정말 애통하는 심령인가요? 주님이 만나 주시겠다는데 사람들이 뭔가 그냥 세상에 있는 것으로, 큰 것으로, 화려한 것으로, 세상이 좋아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만족시키려고 착각합니다. 사 절을 보겠습니다. 나 또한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듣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라. 하나님이 불렀답니다. 이스라엘을, 열방을. 그런데 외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택했다고 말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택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어린아이의 재롱에 불과하는 그런 몸짓일지라도 말씀에 근거해서 그 약속을 믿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택하는, 그럴 때 주님이 우리를 받으시겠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착각합니다. 큰 걸 드리면, 뭔가 세상에 뭐 그럴듯한 걸 드리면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것처럼 대리만족 같은 것을 느끼려고 합니다. 주님은 말합니다. 가난한 심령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마음으로부터 주님을 찾을 때, 주님이 부르실 때 그 약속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택하는 자를 나는 기뻐하노라, 나는 그를 돌보노라, 나는 그를 통해 영광을 얻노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기뻐하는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말씀이 기준이 되고 그 말씀을 내가 기쁨으로 따를 때, 마음으로부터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날마다 순간마다 가난한 마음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